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월 칠일 성금요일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대학 청년부 예배는 따로 없고요. 어, 일곱 시 반에 본당에서 우리 칸타타 음악 예배로 우리 함께, 어, 교회가 함께 예배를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꼭 참석해 주시길 부탁드리고, 또 오늘 나름대로 한 끼 금식, 미디어 금식, 아니면 all day 금식하시면서 주님의 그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그날에 고난에 함께 동참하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마-, 본문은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의 내용인데, 오늘 내용을 보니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과 제자들을 또 쫓아다니면서, 어, 사사건건 이렇게 그 방해하고 고소하고 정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특별히 오늘은 안식일에 주님께서 사역하신 내용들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사진을 한 장 준비했는데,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일 절에 등장하는 이제 제자들이 밀밭 사이로 가고 있을 때 쳐다보고 있는 이 바리새인들의 모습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이고, 잘 넘어갔네요. 쳐다보고 있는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있죠. 여기 올라온 분은 제자들입니다. 제 오늘 묵상 제목은, 어, 정죄 굴레에서 벗어나려면, 정죄 굴레에서 벗어나려면 이라고 적어봤는데요. 바리새인들은 우리가 알기에 말씀의 전문가, 신앙의 전문가이지만 오늘은 참 허당치는 모습을 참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정죄의 굴레에서 벗어나려면 첫째, 말씀을 제대로 읽어야 됩니다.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 보니까 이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밀밭 사이로 지나갈 때 배가 고파서 이삭을 잘라 먹습니다. 그러니까 이 절에 바리새인들이 그걸 와서 고발을 하죠. 그러면서 안식일에 하면 안 되는 일을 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다윗이 자기와 그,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이 내용이 어디를 가리키는 거냐면요. 바로 사무엘상 이십일 장의 내용입니다. 다윗이 이제 사울을 피해서 도망가고 있을 때 이제 제사장한테 가서 그의 부하들이 배가 고프니까 먹을 것을 달라고 하죠. 그러니까 육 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제사장이 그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거기는 진설병 곧 여호와 앞에서 물려낸 떡밖에 없음이라. 이 떡은 더운 떡을 드리는 날에 물려낸 것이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더, 하나님께서 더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은 율법이 아니라 이런 자비로운 마음인데, 이런 것들을 잘 알지 못하니까 이 다윗도 그의 부하들이 제사장 앞에서 그 거룩한 떡을 먹었던 기록이 있는데 이것들을 제대로 읽지 않으니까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과 제자들을 정죄했던 거죠. 더 나아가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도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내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에 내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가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신앙의 전문가, 말씀의 전문가인 척하는 바리새인들은 정작 말씀을 제대로 읽지 못했던 것이죠. 그러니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그들에게 그 말씀 못 읽어봤어? 라고 삼 절과 오 절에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떤가요? 우리도 말씀을 제대로 읽지 않고 있으면서 말씀인 척 가지고 있는 나의 기준을 가지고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지 않나요? 우리가 말씀을 사실 제대로 알면요, 누구도 정죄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분별은 해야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정죄는 죄인 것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누가복음 육 장 삼십칠 절 말씀 보니까 비판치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금요 예배 때 산상수훈을 가지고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팔복의 순서를 봐도요, 참 의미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육 절 칠 절에 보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라고 하면서 이 육 절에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의 이 성품에 대해서 나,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나라에 목말라서 배고파서 그것을 펄수하는 삶은 너무나 귀한데 그 다음에 뭐가 어떤 복이 등장하죠? 바로 긍휼히 여기는 자입니다. 긍휼히 여긴다는 것은 넘어진 자를 짓밟지 않고 손을 잡아 일으켜주는 것, 그리고 또 긍휼은 죄인을 용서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를 쫓으면서 누군가를 비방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있다면 우리는 바리새인과 같은 일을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오늘 말씀에 보면 말씀을 제대로 읽지 않으니 안식일의 진정한 주인인 주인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팔 절 말씀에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하시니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사랑하는 대학 청년부 여러분, 우리가 말씀 앞에 제대로 서 있다면, 말씀을 제대로 읽고 있다면 정죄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말씀의 전문가라고 알려졌지만 구약 성경에서 그렇게도 자주 이야기한 메시아가 눈앞에 있지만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제대로 읽지도 않고 자신의 기준으로 정죄를 합니다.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괜찮다고 하는데 나는 안 된다고 합니다. 말씀을 제대로 읽지 않으니까요. 우리에게도 그런 모습이 있지 않을까요? 둘째, 정죄의 굴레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하나님의 뜻은 선을 행하는 것, 자비를 행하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 칠 절에 보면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다면 무죄한 자를 죄로 정치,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니라 라고 되어 있고요. 십이 절 말씀 보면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하나님의 사역은요, 선을 행하시는 사역, 자비를 행하시는 사역, 회복과 구원의 사역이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보면 바리새인들은 손 마른 사, 사람을 고친 예수님을 오히려 죽이려고 합니다. 주인의 뜻을 모르니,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님의 뜻을 모르니 자신들이 섬기는 하나님이 보낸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것도 손 마른 자가 고침을 받았으면 기뻐하는 모습도 없이 어떻게 하면 자신들의 뜻을 이룰까 모여 의논합니다. 너무 사악하지 않, 사악하지 않습니까? 우린 어떤가요? 우리의 생, 누군가가 은혜를 받고 변화를 받고 회복이 됐다면 진정 기뻐하나요? 아니면 나의 기준, 나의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을 깎아내고, 깎아내고 기뻐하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정죄의 굴레에서 벗어나려면 예수님도 정죄하시지 않았음을 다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주로 어, 어떤 대상을 정죄할까요? 나보다 신앙생활을 잘하고 성령 충만한 사람은 정죄하지 못합니다. 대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사람들을 쉽게 정죄하죠. 내 기준대로 살지 않으니까 이건 아니야, 저건 아니야 라고 이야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정죄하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상한 갈대, 꺼져가는 심령입니다. 정죄보다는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격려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 팔 장에 간음한 여인을 만났을 때도 그러셨죠. 율법 자체이고 말씀 자체이신 예수님도 죽여 마땅한 간음한 여인에게 말씀을 들이대서 그를 정죄하고 비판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칠 절에서 십일 절인데 다 읽지 못하지만 십 절부터 십일 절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것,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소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clears throat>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하시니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오늘 이십 절 말씀에 예수님은 어떤 분인지 정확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사실 우리는 더 예수님을 닮아가야 하는데 우리가 여전히 죄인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바리새인과 같아지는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특별히 저도 참 심한 것 같아요. 제가 농담으로 저희 아내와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신앙생활 할 때 자비와 이런 사랑의 눈으로 더 사람들을 바라보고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정죄로 사람들을 바라볼 때 저희가 아내한테 이런 얘기합니다. 나 진짜 성바리새인이라고. 근데 오늘 이 말씀은요, 저와 여러분에게 정죄의 굴레에 빠지기 쉬운 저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리마인드를 해주십니다. 말씀을 제대로 읽으면 정죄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이 자비와 선을 행하는 것을 깨달으면 정죄의 굴레에서 빼-, 빼어날 수, 빼-, 깨-, 벗어날 수 있고, 마지막으로 예수님도 정죄하지 않았음을 기억하면 우리도 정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때로는 상한 갈대, 꺼져가는 심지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때 내가 필요한 게 무엇일까요? 아무도 내가 약할 때, 힘들어할 때 손가락질 하는 걸 원하지 않고 위로와 격려가 필요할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성금요일을 여러분 보내시면서 내가 주변 사람들이 무엇을 못하고 무엇을 안 하고 뭐 금식을 안 하고 새벽 예배를 안 나오고 이런 것들로 정죄하고 손가락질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채워주고 살리기 위해서 고민하고 실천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오늘 저녁에 뵙겠습니다.